김남국 전 의원이 21일 서울 남부지방법원 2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다. 검찰과 김 전 의원 모두 상고하지 않아 2심 판결이 최종 확정됐다. 이 사건은 김 의원이 가상자산을 재산 등록하지 않은 것과 관련된 논란에서 비롯됐다. 김남국 비서관은 2021년 국회의원 재직 중 보유한 가상자산을 재산으로 등록하지 않았다. 검찰은 그가 99억 원에 달하는 코인 예치금을 숨기고 은행 계좌로 옮겼다고 주장하며 이 사건은 공직자의 재산 등록 문제에 큰 논란을 일으켰다. 1심 재판부는 당시 법적 상황을 고려해 김 비서관이 코인을 재산으로 등록할 의무가 없다고 판단했다. 항소심 재판부도 비슷한 결정을 내리며 법적 공백을 악용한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위계 공무집행 방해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다. 결국 무죄가 확정되었다. 이번 판결은 공직자 재산 등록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며 가상자산도 등록 대상이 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2023년 12월 14일부터 모든 공직자는 코인 보유 현황을 공개해야 하며 이는 공직윤리의 투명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다. 김남국 비서관은 판결 후 정치적 기소라며 무죄를 강조했다. 이 사건은 공직자 재산 등록법 개정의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국회 논의에서도 큰 화제가 될 전망이다. 특히 고위 공직자의 재산 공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사건을 통해 공직자의 책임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가상자산은 투명하게 관리되어야 하며 고위공직자는 윤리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사회의 신뢰를 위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김남국 전 의원의 무죄 판결은 법적 판단을 넘어서 공직자 윤리 시스템과 재산 등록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적용될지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